자, 게시물 작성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. 음, 일단 여기다 링크를 이렇게 걸었습니다. 걸었고요. 그 다음에 모바일 환경에서도 이렇게 이제 작성 누르면 이쪽으로 가게 했고요. 네, 제목 내용, 제목 내용. 이거 로그인 폼 따라해서 만들었습니다. 제목을 입력해달라고 나오고 두 자 이상 입력해야 되고 작성을 하시면 네, 여기 지금 제가 등록한 게 잘 나옵니다. 네, 기본적으로 공개라던가 listed는 false로 들어갑니다.